오늘은 세계 최고의 교육법이라고 하는 책에서 발췌한 스웨덴의 교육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스웨덴 사람들은 타인의 눈보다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행복을 찾아 살아간다. 그들은 무언가를 시작을 할 때 왜, 무엇을 위해 이것을 해야 하는가, 또 이 일을 선택하면 내가 즐거울까, 그러니까 주변 분위기와 타인의 시선에 흔들려서 자기를 돌보지 않는 실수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스웨덴은 인구가 1000만 명 정도 되고요. 면적은 남한의 4.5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6살부터 대학과정까지 무상교육이고 학비, 급식비, 교과서, 교실에서 사용하는 학용품이 무료라고 합니다. 정말 부럽지요. 아이들이 어른과 대등한 입장에서 자신의 주장을 내세울 수 있는 나라라고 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나라, 1년에 한 달이 넘는 휴가를 노동자들에게 제공하는 나라, 사회안전망이 튼튼한 나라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스웨덴은 19세기에 이르러서 약 600년을 지배했던 그 핀란드와 라트비아를 러시아에게 빼앗기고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1930년대부터 복지국가 건설을 목표로 교육 개혁이 시작되었고, 경쟁이라는 단어 대신 함께라는 단어를 가지고 오랜 동안 숙고를 했다고 합니다. 스웨덴은 맞벌이가 많아서 시간이 없는데 아무리 바빠도 잠들기 전에 아이에게 책을 읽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독서를 하는 습관을 갖게 된다. 스웨덴은 세계 최초로 아동 체벌을 금지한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동 교육 헌장 같은 것이 있어요. 거기 내용을 보면은 비난을 받은 어린이는 비난을 배운다고 그러고요. 맞고 자란 어린이는 싸움을 배운다고 합니다. 멸시를 당한 어린이는 소극적이 되고요. 격려를 받은 어린이는 신뢰하는 법을 배운다. 이게 허용과 관용을 경험한 어린이는 인내를 배우게 되고, 칭찬을 받은 어린이는 감사하는 법을 배운다. 공평을 경험한 어린이는 정의를 배우게 되고, 우정을 느끼는 어린이는 친절을 배운다고 합니다. 평안함을 느끼는 어린이는 타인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요. 따뜻함과 사랑을 받은 어린이는 사랑이 있음을 느끼고 배운다고 합니다.
스웨덴 학생들이 가장 기다리는 그 특별한 실습 시간이 있는데, 나무로 다양한 가구를 만든다든지 또 음식을 만든다든지 옷을 만든다든지 생활에 필요한 기술을 배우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래서인지 스웨덴 성인들은 거의 대부분 집을 짓는 일도 스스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웨덴 인구의 100만 명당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 3.5명에 이른다고 그래요. 그리고 답이 있는 교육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묶어두고, 답이 없는 교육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스웨덴 교육의 특징은 아이들이 몇 등을 했고 누군가를 이긴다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교사와 학부모들은 혼자가 아닌 여럿이 함께 멀리 나아갈 수 있는 평등한 교육을 삶에서 실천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스웨덴 사람들은 수준 높은 영어를 구사를 하는데, 비영어권 국가를 대상으로 평가를 해보니까 1등을 차지했다고 그래요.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쯤이면은 의사소통이 가능한 수준의 영어를 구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어를 잘하게 되는 스웨덴 영어 교육 방식은 어떤가? 스웨덴은 TV 방송에서 60%에 해당하는 그 영어권 프로그램이 있는데 더빙 없이 스웨덴어 자막만 깔고 있다고 그래요. 영어를 따로 배우지 않아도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는 자연스러운 영어 교육이 되고 있다. 영어권 출신 교사가 100% 실용회화 중심으로 영어를 가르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원서로 된 도서를 읽고 영어로 독후감을 쓰고 친구들 앞에서 영어로 책 소개를 하고 토론도 영어를 한다고 그래요. 선생님은 눈높이에 맞는 자료를 준비해 주는데 그치고 학생이 주체가 되어서 공부를 한다고 합니다. 스웨덴은 그 쓰레기가 없는 나라다. 유리병이라든지 알루미늄, 캔, 페트병 등을 비롯해서 폐기물의 99%를 재활용하고 있다. 이게 병하고 캔 같은 제품을 구입할 때는 별도로 용기의 값을 지불하고 사용한 빈병을 반납하면은 돈을 받는 형식이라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환경보호를 위해서 분리수거와 재활용 교육을 하고 환경보호를 주제로 토론 및 대회를 열어가지고 환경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갖도록 한다고 합니다. 스웨덴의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은 정직을 최고의 덕목으로 삼고 국민의 세금을 정직하고 투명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철칙을 지키고 있다고 그래요. 스웨덴 정치 문화의 특징은 정치인이 우선 정직하고 국민적 신뢰를 얻어야 되고 자신의 특권을 포기하고 그리고 타협과 협의를 통한 문제의 해결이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리무진 대신에 자전거를 이용하고 정치인들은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면서 보통 사람으로 살아간다. 그러니까 정치인이 귀족처럼 사는 게 아니고 정치인이 보통 사람처럼 살면서 정치를 한다. 이게 특징이라고 그럽니다. 스웨덴에는 얀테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덴마크 출신 그 노르웨이 작가 악셀 산데모제라는 사람이 1933년에 쓴 소설 도망자 그의 지난 발자취를 따라서 건너다, 뭐 이런 책이라고 그래요. 이 얀테의 법칙은 스칸디나비아의 그 스웨덴이나 덴마크, 노르웨이, 핀란드 이 부모들이 자녀를 양육할 때 가르치는 규범이라고 합니다. 이걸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당신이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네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런 얘기고요. 둘째는 당신이 다른 사람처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좋은 사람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세 번째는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네 번째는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확신하지 마라. 다섯 번째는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지식이 더 많고 내가 더 많이 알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여섯 번째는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중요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일곱 번째는 당신이 모든 것을 잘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여덟 번째는 다른 사람을 비웃지 마라. 아홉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신경 쓴다고 생각하지 마라. 열 번째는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지식이 많아서 내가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이 스웨덴의 그 교육법을 우리는 보면서 결론적으로 아이들은 능력의 우열을 학벌이나 학력, 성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 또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행동이 상식적이지 않은 나라, 자유방임인 동시에 평등한 나라.
학생들이 누리는 자유만큼 책임이 따르는 교육 방식이 존재하는 스웨덴의 좋은 교육법을 우리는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